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행운을 전해드리는 톡톡운세입니다. 마음속 소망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축원 기도와 함께 여러분의 하루가 더 따뜻하고 빛나길 기도드릴게요. 행운과 기쁨이 늘 곁에 머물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행운을 돕는 큰 힘이 됩니다. 이천이십오년 시월 십육일 오늘의 운세를 시작합니다. 쥐띠. 오늘은 바람이 아닌 물결처럼 흐름이 밀려올 거예요. 겉으론 잔잔해도 속에 강한 기운이 숨어 있으니 느껴보세요. 말보다는 걸음 하나, 표정 하나가 분위기 바꿀 수 있고요. 복은 조용한 변화 속에 숨어 있습니다. 재물운. 오늘은 예상치 못한 환급이나 적립금 보너스 운이 있어요. 지난달 결제 내역, 멤버십 혜택 다시 한번 훑어보면 반가움 있을 겁니다. 다만 충동 구매 조심. 감성 광고엔 속지 말고요. 절약하고 모아두는 습관이 오늘 통장 지켜줄 거예요. 애정운. 오늘은 말보다 눈빛이 더 울림 줄 거예요. 감정 솔직히 드러내기보다 분위기 타고 눈빛, 미소 중심 표현이 효과적. 부부라면 잠깐 손잡고 산책하는 타이밍 만들어 보세요. 싱글은 상대가 편한 거리에서 소소한 시선 교환부터 시작해보세요. 건강운. 오늘은 허리, 골반 쪽 피로 주의입니다. 오래 앉거나 잘못된 자세 오래 유지하면 통증이 올 수도 있어요. 틈틈이 일어나 스트레칭 해주고 잠깐 걷는 것도 좋고요. 밤엔 근육 이완, 온열팩 등으로 하루 긴장 풀어주세요. 직장 사업운. 오늘은 뒤처리, 검토하는 능력이 중요해요. 이미 진행한 일 다시 한번 정리하고 보완하면 평판 쌓입니다. 사업하신다면 서비스 사후 관리나 고객 피드백 집중해보세요. 약속 조건 놓치는 실수 줄이면 흐름 더 유리해질 겁니다. 오늘의 조언. 오늘은 작지만 확실한 흔적 남기는 걸 목표로 하세요. 말 많지 않아도 행동 하나로 메시지 전달 가능하니까요. 중심 잃지 않되 여백 있는 걸음 유지하면 복 붙습니다. 밤엔 오늘 당신이 남긴 좋은 흔적 하나 떠올리며 잠드세요. 로또 꿀팁. 막혔던 운이 트이며 금전의 흐름이 바뀝니다. 우연처럼 보이는 일이 복으로 이어집니다. 추천 숫자 칠, 십팔, 사십. 좋은 시간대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소띠. 오늘은 내면의 소리가 외부 흐름을 이끌어요. 속 마음이 흔들리면 외부도 흔들릴 수 있으니 속담 말고 귀 기울이세요. 느리더라도 중심 있는 걸음이 오늘 길 열어줄 거예요. 복은 내면 균형 잡힌 자 앞에 옵니다. 재물운. 오늘은 돈 나갈 구멍이 많아요.
특히 자동결제, 멤버십 갱신 쪽 체크해보세요. 아무 생각 없이 나가는 돈 많을 수 있고요. 반면 오래 미뤘던 결제 정리나 환급 청구 쪽 찾아보면 득 보일 거예요. 지출 줄이는 게 오늘의 승리 전략입니다. 애정운. 오늘은 깊은 대화보단 공감 중심 접근이 좋아요. 문제 말하기보단 상대 말에 귀 기울이는 태도가 사랑 쌓는 열쇠예요. 부부라면 간단한 취미 공유로 대화에 물꼬 트는 게 유리하고요. 싱글은 듣는 태도 먼저 보여주면 반응 더 좋아질 거예요. 건강운. 오늘은 소화기, 속불편 쪽 조심하세요. 기름지고 무거운 음식보다 담백한 식사 중심이 안전하고요. 점심 이후 졸림, 무기력 오면 가볍게 몸 움직여주세요. 밤엔 따뜻한 차 한 잔으로 위 달래주면 좋습니다. 직장 사업운. 오늘은 요청 빗발칠 수 있어요. 다 하려다 보면 밑바닥 터지니까 우선순위 정하고 대응하세요. 사업은 클라이언트 응대, 피드백 쪽 집중하면 평판 좋아질 거예요. 제안서, 계약서 하나라도 놓치지 않게 확인해 주세요. 오늘의 조언. 오늘은 균형 있는 경청을 실천해봐요. 말 많이 하기보단 듣는 태도 하나가 흐름 잡는 힘 될 거예요. 중심 지키며 공감하는 걸음하면 오늘 길 열릴 겁니다. 밤엔 오늘 가장 잘 들어줬던 순간 떠올리며 마음 정리해요. 로또 꿀팁. 평소 지나치던 일상 속에 복의 씨앗이 숨어 있습니다. 익숙한 것에서 새로움을 찾으세요. 추천 숫자 삼, 십사, 삼십팔. 좋은 시간대 오후 한 시에서 세 시. 호랑이띠. 오늘은 큰 꿈보다 작은 실천이 빛나는 날이에요. 언젠가 하겠다는 말보다 오늘 딱 한 걸음이라도 움직여야 길 생겨요. 집중력 쏟는 대상 하나 정하고 그쪽만 밀어보세요. 복은 실행하는 자에게 옵니다. 재물운. 오늘은 가격 비교와 조건 분석이 승부예요. 할인 광고 많겠지만 숨은 조건, 수수료 주의해야 하고요. 대신 오래 미뤘던 지출 계획 재정비하면 통장 안정 가져올 거예요. 지출 줄이고 검토 늘리세요. 애정운. 오늘은 감정보단 신뢰 중심 표현이 더 강할 거예요. 말보다는 약속 지키는 태도 하나가 감동 줄 수 있고요. 부부라면 작은 약속 하나라도 지키는 쪽으로 움직여 보세요. 싱글은 부담 적은 접근으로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건강운. 오늘은 체력 소모가 클 수 있어서 중간 휴식 필수예요. 무리한 운동, 장시간 활동 자제하고요. 수분 영양 보충 잘해주시고 저녁엔 가벼운 스트레칭, 밤엔 이완 중심 루틴으로 피로 팍 풀어야 합니다. 직장 사업운.
오늘은 추진력보다 마무리 중심 전략이 좋겠어요. 이미 시작한 일 마무리 챙기면 흐름 살아납니다. 사업은 서비스 완성도 높이기 쪽에 집중하세요. 제안서, 문서 정돈 하나로 신뢰 상승할 수 있어요. 오늘의 조언. 오늘은 실행 중심 걸음 하나 기억하세요. 완벽하진 않아도 한 걸음 내딛는 게 시작입니다. 말 줄이고 행동 보여주는 걸음이 복 붙습니다. 밤엔 오늘 실행한 걸음 중 가장 잘한 것 하나 떠올리며 자요. 로또 꿀팁. 강한 기운이 몰려옵니다. 결단력 있는 선택이 오늘의 복을 만듭니다. 추천 숫자 팔, 이십, 삼십육. 좋은 시간대. 저녁 여섯 시에서 여덟 시. 토끼띠. 오늘은 잔잔한 움직임 속에 낯선 기운이 스며들어요. 눈에 보이진 않아도 기류가 바뀌는 순간 포착해보세요. 변화는 작게 오지만 깊게 울릴 수 있습니다. 복은 미세한 변화 읽는 자 앞에 옵니다. 재물운. 오늘은 선결제, 자동이체 쪽 유출 조심하세요. 마음 같아선 지갑 열고 싶은 날이지만 계획 중심 소비가 옳습니다. 대신 할인권 쪽 꼼꼼히 살펴보고 절제해서 쓰면 득될 거예요. 지출 살피는 눈 하나 켜두세요. 애정운. 오늘은 표현이 작지만 깊게 느껴지는 날이에요. 큰 고백보단 소소한 배려 하나가 감동으로 남을 거리요. 부부라면 같이 차 마시며 오늘 얘기 하나 꺼내보세요. 싱글은 부담 없는 대화 중심으로 천천히 다가가는 게 좋아요. 건강운. 오늘은 졸음, 무기력 조심해야 해요. 오후 한숨 가능성 있으니까 작은 휴식 타이밍 챙기셔야 해요. 수면 품질 중요하니 밤엔 조용한 분위기 만들어 두세요. 밤엔 가벼운 스트레칭과 숙면 루틴 챙겨주세요. 직장 사업운. 오늘은 응대 중심 역량이 돋보여요. 요청문의 빠르게 응대하면 흐름 쥘 기회 많고요. 사업은 고객 만족 중심 보안 쪽 전략이 유리할 거예요. 제한 조건 서비스 명확히 제시해야 신뢰 생깁니다. 오늘의 조언. 오늘은 작은 배려 하나 남기기 해보세요. 말 적어도 배려 담긴 행동 하나가 강한 메시지 될 수 있어요. 중심은 흔들리지 않게, 태도는 따뜻하게 걸어가요. 밤엔 오늘 배려했던 순간 하나 떠올리며 잠드세요. 로또 꿀팁. 조용한 노력의 결과가 드러나는 날입니다. 기다리던 소식이 반가운 복으로 돌아옵니다. 추천 숫자 사, 십육, 삼십삼. 좋은 시간대. 오후 두 시에서 네 시. 용띠. 오늘은 자존감과 흐름이 조우하는 날이에요. 스스로를 믿는 태도가 흐름을 끌어올 거예요. 과하게 나서진 말고 중심 단단히 하세요. 복은 자신감 속 안정 가진 자에게 옵니다. 재물운. 오늘은 안정적 수익 쪽으로 방향 잡는 게 좋습니다.
대담한 투자보단 안전한 이득 선택하세요. 할인 많지만 함정 많으니 조건, 세부사항 꼭 확인하고요. 절제 전략이 오늘 재산 지켜줄 겁니다. 애정운. 오늘은 신뢰 중심 표현이 사랑을 굳힐 거예요. 말보다 태도 하나가 오래 남을 인상이 될 거고요. 부부라면 일상 약속 작게라도 하나 지켜보세요. 싱글은 부담 없이 다가가는 쪽이 더 반응 좋을 거예요. 건강운. 오늘은 마음 스트레스가 몸에 먼저 올 수 있어요. 긴장, 불안하면 근육, 소화 쪽 먼저 반응 나오니 주의하세요. 수분, 영양 보충 필수, 휴식도 충분히 주세요. 밤엔 깊은 숨과 이완 운동으로 몸 안 가라앉히세요. 직장 사업운. 오늘은 완성도 중심 전략이 빛나요. 덜 완성된 것보다 정돈된 것 하나가 인상 깊을 수 있어요. 사업은 조건 명확 작성과 서비스 설명 보완 쪽 힘주세요. 약속 시간, 문서, 조건 놓치지 않도록 마지막 검토 필수입니다. 오늘의 조언. 오늘은 내 중심 하나 세우기 집중해봐요. 외부 흐름 많아도 중심 하나만 있으면 길 잃지 않아요. 말 줄이고 태도, 걸음 중심으로 걸어가세요. 밤엔 오늘 중심 지킨 순간 하나 떠올리며 미소 지으며 잠드세요. 로또 꿀팁. 새로운 변화가 금전운을 자극합니다. 낯선 길에 뜻밖의 행운이 숨어 있습니다. 추천 숫자 오, 이십일, 삼십오. 좋은 시간대. 오전 열 시에서 열두 시. 뱀띠. 오늘은 조용한 기류가 강한 날이에요. 큰 소리보단 속 보이는 움직임이 흐름 이끌 겁니다. 말보다 리듬, 타이밍 중심으로 움직여보세요. 복은 소리 없는 기운 속에 숨어 있어요. 재물운. 오늘은 수입보다 누수 막는 쪽이 중요해요. 불필요한 앱, 구독, 멤버십 끊는 게 수익 지키는 길이 될 수 있고요. 반면 할인 혜택 잘 살피면 작은 지출 줄일 수 있어요. 돈 나가는 길 하나라도 줄여보세요. 애정운. 오늘은 감정보단 표정, 눈빛 중심 승부예요. 말보다 조용한 표현이 강하게 전달될 거고요. 부부라면 눈 마주치기, 간단한 미소 주고받는 흐름 만들어 보세요. 싱글은 부담 없는 시선 교환부터 천천히 시작해보세요. 건강운. 오늘은 호흡기, 목 쪽 예민해질 가능성 있어요. 건조하거나 찬 공기 조심하고 수분 보충 자주 해주세요. 카페인, 자극 음식 조절하면 몸 안정 찾기 쉬울 겁니다.
밤엔 따뜻한 물과 relaxing 루틴으로 몸 풀어주세요. 직장 사업운. 오늘은 뒷정리, 검토 쪽 능력이 승부예요. 제안서, 계약서 다시 살펴보면 실수 줄이고 흐름 잡을 수 있어요. 사업은 조건 명세와 서비스 보완 중심 전략이 유리해요. 약속 조건, 디테일 놓치는 것 없도록 집중해주세요. 오늘의 조언. 오늘은 조용한 영향력 믿어보세요. 말 많지 않아도 태도, 표정 정돈된 걸음이 흐름 잡을 거예요. 중심 흔들리지 않게 조용히 걸어가세요. 밤엔 오늘 흐름 속 조용히 번뜩였던 순간 하나 기억하며 잠들어요. 로또 꿀팁. 감이 유난히 예리한 날입니다. 머리로 계산하지 말고 느낌을 따르세요. 추천 숫자 구, 십이, 삼십칠. 좋은 시간대 오후 다섯 시에서 일곱 시. 말띠. 오늘은 균형과 리듬이 중요해요. 너무 빠르면 놓치고 너무 느리면 기회 지나가고요. 중간 템포 유지하면서 유연하게 걸어야 복 붙습니다. 복은 리듬 타는 자 앞에 옵니다. 재물운. 오늘은 소비 충동 조심해야 돼요. 이성보단 감정이 움직이게 할 유혹 많으니까요. 대신 지출 목록 미리 세우고 그 안에서만 움직이면 좋아요. 절약과 계획 중심 전략이 통장 흐름 살릴 겁니다. 애정운. 오늘은 안정감 있는 태도 표현이 강해요. 말보단 약속 지키는 태도 하나가 깊게 남습니다. 부부라면 일정 시간 함께 있기나 대화 타이밍 맞춰보세요. 싱글은 부담 없는 배려 하나로 인상 남겨보세요. 건강운. 오늘은 발목, 관절 쪽 주의가 필요해요. 무리하게 걷거나 장시간 서 있을 일 있다면 준비해주세요. 다리 스트레칭, 마사지 넣어주면 피로 덜할 거고요. 밤엔 근육 풀어주는 루틴 잊지 마세요. 직장 사업운. 오늘은 실행보다는 정돈 중심 전략 유리해요. 밀린 일 정리하거나 계획 다듬는 쪽이 흐름 타게 해줍니다. 사업은 조건 명확히 표현한 제안 쪽에 반응 더 나을 겁니다. 약속 시간 문서 하나라도 세심히 살펴보세요. 오늘의 조언. 오늘은 리듬 지키는 걸음 중요해요. 흐름에 휘둘리지 말고 나만의 템포로 가세요. 말 줄이고 태도 중심으로 움직이면 복이 따라와요. 밤엔 오늘 템포 가장 잘 맞았던 순간 하나 떠올리며 잠드세요. 로또 꿀팁. 활력이 넘치는 하루입니다. 움직임이 곧 행운의 파동이 됩니다. 추천 숫자 육, 십구, 사십일. 좋은 시간대 오전 열한 시에서 한 시. 양띠. 오늘은 섬세한 감정 흐름이 강해요. 무심코 지나치는 사소한 분위기가 하루 전체 바꿀 수 있고요. 감정 흐름 읽는 힘쓰면 복 붙습니다. 복은 감성 민감한 자 앞에 옵니다.
재물운. 오늘은 지출 한 줄 더 생각해보세요. 유혹 많지만 충동 지출 예방이 돈 지키는 길이에요. 할인 제한 많겠지만 조건 잘 살피고 선택하는 게 중요해요. 절약 중심 움직이면 통장 흐름 안정돼요. 애정운. 오늘은 감정보단 공감 중심 접근이 좋아요. 상대 말 속 숨은 감정 하나 캐치하는 태도 중요합니다. 부부라면 서로 하루 감정 나누는 시간 한번 가져보세요. 싱글은 공감 중심 대화 끄는 표현 써보세요. 건강운. 오늘은 체온 변화, 호흡기 쪽 조심하세요. 실내외 온도 차 많을 수 있으니 옷 챙기고 환기, 보습 신경 써요. 수분 자주 마시고 호흡 운동 조금 해줘도 좋아요. 밤엔 따뜻하게 마무리하고 숙면 준비하세요. 직장 사업운. 오늘은 응대, 배려 중심 전략 유리해요. 요청 하나에도 세심한 태도 보이면 흐름 붙습니다. 사업 제안보단 서비스 중심 보안 쪽 반응 더 좋아질 거예요. 문서, 조건, 약속 하나라도 놓치지 않게 체크하세요. 오늘의 조언. 오늘은 감성에 눈 키워보세요. 작은 감정 변화 하나도 흐름 힌트됩니다. 말 줄이고 태도 중심으로 움직이면 복 붙습니다. 밤엔 오늘 감성 느꼈던 순간 하나 기억하며 잠드세요. 로또 꿀팁. 평온함 속에서 기회가 열립니다. 주변의 작은 변화에 집중하면 복이 다가옵니다. 추천 숫자 십, 십삼, 삼십이. 좋은 시간대 오후 세 시에서 다섯 시. 원숭이띠. 오늘은 영감, 직감 조합이 흐름 이끌 거예요. 떠오르는 생각 놓치지 말고 메모해 두세요. 감각 따라 움직여보면 뜻밖의 길 보일 수 있고요. 복은 아이디어 행동에 붙습니다. 재물운. 오늘은 재능 활용, 투자 절제 조합이 중요해요. 작은 아이디어 사업화해보면 반응 있을 가능성 높고요. 하지만 무턱대고 투자하면 낭패니까 조건 명확히 보고 움직이세요. 안정 중심 전략 놓치지 마세요. 애정운. 오늘은 분위기가 말보다 강해요. 말은 적더라도 배경, 음악, 빛감 쪽 연출해보세요. 부부라면 분위기 바꾸는 작은 소품 하나로 대화 흐름 열릴 수 있고요. 싱글은 분위기 중심 데이트 제안해보면 반응 좋을 거예요. 건강운. 오늘은 눈, 목 피로와 스트레스 조심하세요. 화면 오래 보면 무리가 오니까 중간중간 쉬어줘야 해요. 수면 환경 미리 정비하고 밤엔 조용한 음악으로 마음 안정하세요. 밤엔 스트레칭과 호흡 운동으로 몸 풀어주세요. 직장 사업운. 오늘은 실행보다 보안 중심 접근이 빛날 거예요. 이미 만든 것 다시 한번 다듬으면 성과 더 좋아질 거고요.
사업은 조건 명확화, 서비스 보완 쪽에 힘 실어보세요. 제안서, 문서 마지막 확인 필수입니다. 오늘의 조언. 오늘은 생각이 걸음이 되는 날로 만들어 보세요. 아이디어만 머무르지 말고 조금이라도 움직여 보세요. 말 줄이고 행동 중심으로 움직이면 흐름 붙어요. 밤엔 오늘 떠오른 아이디어 중 하나 골라 실행 계획 세워보며 잠드세요. 로또 꿀팁. 재치 있는 말 한마디가 복을 부릅니다. 사람과의 인연 속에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추천 숫자 십일, 이십삼, 삼십구. 좋은 시간대. 저녁 일곱 시에서 아홉 시. 닭띠. 오늘은 중심보다 주변이 더 소리칠 거예요. 주변 사람 기운, 이야기 속 숨은 흐름 포착하면 기회 보일 거고요. 튀려고 하지 말고 조용히 주변 환기하면서 움직여 보세요. 복은 주변 읽는 눈 있는 자 앞에 옵니다. 재물운. 오늘은 유혹 많지만 속 조건이 더 중요해요. 좋아 보이는 제안도 작은 조건 숨겨져 있을 수 있고요. 대신 그동안 미뤄둔 정산, 환급 쪽 들여다보면 득 보일 거예요. 지출 줄이는 게 재산 지키는 열쇠입니다. 애정운. 오늘은 감정보단 여백 표현이 강해요. 말 많기보다 적은 말 속 핵심이 더 울림 줄 수 있고요. 부부라면 잠깐의 침묵 속 대화 흐름 느껴보세요. 싱글은 미소, 눈빛 중심 신호 보내보세요. 건강운. 오늘은 무릎, 다리 쪽 무리하면 경고 신호 생길 수 있어요. 오래 걷거나 계단 많으면 부담 생길 수 있으니까 미리 준비하세요. 스트레칭, 마사지 자주 넣어주면 좋아요. 밤엔 다리 올려 쉬는 시간 꼭 갖자요. 직장 사업운. 오늘은 응대 태도와 정확함이 승부 포인트예요. 요청 하나라도 실수 없이 대응하면 흐름 우위됩니다. 사업 제안, 서비스는 조건 명확하게 제시하면 반응 좋아져요. 문서, 약속, 시간 꼼꼼히 챙기세요. 오늘의 조언. 오늘은 여백 속의 영향력 믿어보세요. 말 많지 않아도 태도, 걸음에 힘 담으면 흐름 붙어요. 중심 잃지 않되 조용히 걸어가면 복 붙습니다. 밤엔 오늘 여백 속 가장 의미 있었던 순간 하나 기억하며 잠드세요. 로또 꿀팁. 성실함이 행운으로 바뀌는 날입니다. 작은 성과가 커다란 결과로 이어집니다. 추천 숫자 이, 이십이, 삼십. 좋은 시간대. 오전 여덟 시에서 열 시. 개띠. 오늘은 잔잔한 흐름 속 반짝이는 순간 숨어 있어요. 눈에 띄진 않지만 작게 움직이는 기류 포착할 줄 아셔야 해요. 당장 바뀌진 않아도 작은 선택이 길 열어줄 겁니다.
복은 섬세한 기운 감지하는 자 앞에 옵니다. 재물운. 오늘은 소비 욕구와 절제 싸움이에요. 지갑 열라하겠지만 한 번 더 멈추는 용기 필요해요. 대신 중고 물건 정리해서 수익 나올 수도 있고요. 절약 중심 전략이 오늘 흐름 지킬 거예요. 애정운. 오늘은 감정보다 간접 신호가 강해요. 바로 사랑해보다 눈빛, 미소, 작은 배려가 더 울림 줄 거예요. 부부라면 작은 스킨십 하나라도 분위기 바뀔 거예요. 싱글은 부담 없는 시선 교환부터 시작해보세요. 건강운. 오늘은 피로 누적 조심해야 해요. 오버워크, 과로, 수면 부족이 쉽게 반응 올 수 있어요. 낮잠, 휴식 섞어넣고 스트레칭 자주 해야 해요. 밤엔 온몸 풀어주는 동작, 숙면 환경 잘 조성해주세요. 직장 사업운. 오늘은 응대, 고객 케어 중심 전략 중요해요. 문의 요청 정성 있게 대응하면 평판 강해질 거예요. 사업 제안보단 기존 고객 보강 쪽에 힘주세요. 조건 문서 시간 놓치는 것 없게 반복 체크하세요. 오늘의 조언. 오늘은 섬세함이 힘되는 날이에요. 말 많기보다 태도 하나, 손짓 하나가 영향 줄 거예요. 중심 놓지 않고 세심하게 걸어가면 흐름 붙습니다. 밤엔 오늘 섬세했던 순간 하나 기억하며 잠드세요. 로또 꿀팁. 마음을 나누면 복이 따릅니다. 도움을 주거나 받는 일이 기운으로 이어집니다. 추천 숫자 일, 이십사, 삼십사. 좋은 시간대 오후 네 시에서 여섯 시. 돼지띠. 오늘은 흐름이 유순하지만 방향은 확실해야 해요. 무작정 흐름 맡기면 휘말릴 수 있으니 기준 하나 세워두세요. 안정감 중심으로 움직이면 감정 흔들림 줄일 수 있어요. 복은 안정 속 단단한 걸음 앞에 옵니다. 재물운. 오늘은 절약, 검토 중심 전략 강해요. 할인 유혹 많지만 조건 복잡한 건 지나가세요. 대신 세금, 청구서 등 미뤘던 일 정리하면 득 볼 거예요. 지출 줄이는 선택들이 통장 흐름 살릴 겁니다. 애정운. 오늘은 공감, 이해 중심 태도가 강해요. 말보다 들어주는 태도 하나가 감동 줄 거예요. 부부라면 감정 섞인 대화 하나 꺼내보세요. 싱글은 상대 마음 흐름 존중하며 다가가 보세요. 건강운. 오늘은 속이 더부룩하거나 피로감 먼저 올 수 있어요. 가벼운 식사 중심으로 과식 피하고 느리게 드세요. 수분 자주 보충하고 간식, 술 조절이 중요해요. 밤엔 숙면 위한 환경과 이완 루틴 준비해주세요. 직장 사업운. 오늘은 정성 있는 응대가 흐름 바꿀 수 있어요.
요청 클레임 대응 세심히 하면 신뢰 급상승할 거예요. 사업 제안보단 보안 중심 접근이 반응 좋고요. 조건, 제안서, 시간 빠뜨리지 않게 정돈해주세요. 오늘의 조언. 오늘은 안정감 있는 걸음 하나 중심으로 가세요. 흔들릴 수 있어도 중심 하나만 있으면 흐름 탈 수 있으니까요. 말 줄이고 태도 중심으로 걸어가면 복 붙습니다. 밤엔 오늘 중심 잘 지킨 순간 하나 떠올리며 미소 지으며 잠드세요. 로또 꿀팁. 웃음이 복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밝은 에너지가 금전운을 부릅니다. 추천 숫자 십오, 십칠, 삼십일. 좋은 시간대 저녁 여덟 시에서 열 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또 만나요.